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언제나 실매물만 안내해 드리고 있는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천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십이 인승 디젤 검정색 차량 한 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요즘 아, 여름철이 가까워져서 아, 또 더 많이 찾으시는 차인데요. 어, 캠핑카를 이제 구변하시려는 분들, 또 인력 수송을 위해서 필요하신 분들, 요즘 십이 인승, 십일 인승 전화들 많이 주시는데요. 아, 이 차량 눈여겨보셨다가 아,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은 내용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안내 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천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어, 검정색 차량이고, 자, 외관과 실내 또 성능점검 내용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쪽유리, 이 열 시트 쪽유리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쪽, 아, 뒤쪽 측면이고요. 정면이고 후면입니다. 이렇게 검정색 색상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눈여겨보시기 바라고요. 타이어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자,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앞쪽 센터 fascia 쪽입니다. 자, 메다방 팔만 삼천 킬로미터에 사진 촬영을 했습니다. 팔만 삼천 킬로미터면 연식 대비 예, 굉장히 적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오토매틱 selector 레버 보이시고요. 조수석 시트 보이고요. 뒤쪽 트렁크 쪽입니다. 트렁크 쪽에 보시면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노란색. 이 차는 에, 원래 노란 차였던 걸 검정색으로 올 도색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좀 가성비가 있죠. 자, 다음은 블랙박스 들어있고요. 또 안개등, 열선 스위치와 에어컨 스위치들 보이고요. 아, 자동 접이, 자동 백미러 보이네요. 자, 후방 카메라 들어있고요. 내비게이션 거치됩니다. 자, 핸들이고요. 이 열 시트, 또 앞에 운전석 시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에, 외관만 검정색으로 이렇게 도색한 차이고요. 어, 쪽 안쪽에 보면 노란, 노란 차였던 게 이렇게 알 수 있죠. 뭐 크게 의미를 두지 않고 이렇게 외관만 보시고 좀 저렴한 차 찾으시는 분들은 이 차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아, 사, 성능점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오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차량 팔만 삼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고요. 또 사고 유무는 차체나 골격 전혀 이상 없고요. 또 외판들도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엔진 미션 보시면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자동 변속기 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불량도 전혀 없이 엔진 미션은 빵빵하다. 이렇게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주요 부품들 중에 동력 전달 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이렇게 불량 없이 전부 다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성능이나 내용면에서도 아주 우수한 판정을 받았고요. 또 사고 유무도 또 사고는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주행거리도 팔만 킬로미터대밖에 타지 않은 아주 짧은 차량입니다. 이 연식에 팔만 킬로미터면 승합차가 굉장히 주행거리 짧은 겁니다. 뭐 여기저기 많이 알아보신 분들은 아, 이게 주행거리가 짧구나 하고 단박에 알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 문의 주실 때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아, 대차 판매, 할부 판매 모두 가능하고요. 어, 저는요, 한 이십오 년 이상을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경험과 노하우, 노하우를 겸비한 그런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항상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들께서 방문하시면 엔진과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